그러면 다음 사연 받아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과 CC를 하고 있는 신입생 남자입니다. 제 여자친구는 같은 과 3학년 선배예요.
와시씨.
그런데 저는 요즘 제가 남자친구가 맞는지 헷갈릴 정도입니다. 일단 누나는 바빠도 너무 바쁩니다. 21학점에 동아리를 3개나, 거기에 갖가지 대외활동까지. 반면 저는 널널한 교양 수업 말고는 아무런 일정도 없어 하루 종일 여자친구만 기다리는 강아지 같은 기분입니다. 여자친구는 시간을 쪼개 저를 만난다고는 하지만 맘 놓고 데이트도 할 수 없는 여자친구가 가끔은 원망스럽기도 합니다. 게다가 다른 남자와의 수많은 톡들 때문에 열불이 납니다. 여자친구는 일적인 대화만 한다고 하지만 그 남자들도 같은 마음일까요? 누나 생활이고 인간관계라지만 저는 너무 뒷전인 것 같아요. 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제가 사실 그렇게 했었거든요. 1학기 때. 그냥 친구 만날 짬도 안 나요.
21, 저는 21학점이긴 한데 죽을 것 같아요.
어.
<laughs> 그래서 연애를 못 하잖아. <laughs> 시간이 없어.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시간도 없고.
새내기 연애면은 약간 그런 환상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 같이 걷고
20살 딱 돼서
같이 한강 가고
학식도 먹고
학식도 먹고
한강 가서 치맥 먹고
막
손잡고 막 산책도 하고.
롯데월드 가고 하루 종일 놀고 싶은데.
교복 입고 막 가고 막.
뭔가 새내기 때는 그렇게 바쁘면 연애를 대체 왜 하지 싶었거든요.
음.
근데 제가 학년이 차고 엄청나게 대외활동 많이 하고 학점 많이 듣고 하다 보니까 뭔가 약간 각자가 필요한 연애 상대가 다른 것 같아요.
근데 그 여자분 입장에서는 그 새내기를 사귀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시간이 남는 애니까. 내가 항상 부를 때 와줄 수 있으니까.
아, 나를 항상 기다려줄 수 있는. 그건 너무 이기적인 건데? 그거는 연애가 아니잖아요.
그게 뭐야?
종이잖아.
<laughs> 아니 그
아, 근데 저는 대외 활동 때문에 헤어진 적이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물론 내 아니 오가 아니라요.
어.
<laughs> 헤어졌다니까 왜 오야? 내가 바쁘다 이게 주 문제가 아니라 내가 이 활동을 하면서 너무 남자애들을 많이 만난다 이거였어요.
맞아, 맞아. 이게 문제야.
근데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내가 대외 활동을 하는 데 있어서 필요한 연락은 하고 살아야 되잖아요.
불안해할 이유는 없을 것 같은 게 여자친구가 그렇게 바쁘고 만약에 내가 뭐 그만큼 만날 가치가 없거나 그렇게 생각이 됐으면은 그냥 대외활동 같이 한 남자를 만났겠죠 이미. 걱정 마십시오. 잘 될 거예요.
잘 될 겁니다.
나는 너무 기다리는 입장에서 힘들다라는 거를 먼저 말을 해주고 애인을 안심시켜줄 수 있다라고 하면은 뭔가 믿고 만날 수 있지 않을까.
음.
결론은 뭐였죠?
결론은
대화를 시도하세요.
대화가 필요하다.
대화를 시도하세요.
자,
대화를 시도해라.
아, 예.
병현 씨?
아, 대화를 시도하세요.
그럼 다음 사연 쳐주세요.
아, 치면 되나요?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힘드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군인 남친을 둔
장시간 촬영에.
뭐, 이거 음성 변조 됐어, 음성 변조.
22살 여학생입니다. 남친이 최근에 조금 변한 것 같아요. 예전만큼 연락이나 편지도 많이 하지 않고 휴가나 외박을 나와도 저와 함께하는 시간이 예전에 비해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나왔을 때만큼은 저와 함께하는 시간을 좀 가졌으면 좋겠는데 남자친구는 가족, 친구들을 만나러 고향에 내려가곤 하죠. 남자친구의 마음은 이해하고 저도 남자친구가 맨날 저만 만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괜히 그런 남친의 모습에 심통이 나고 결국 자주 싸우기도 한답니다.
이해한다면서.
이런 상황이 몇 달째 반복되다 보니 저도 지치고 남친도 지치는 것 같아요. 이런 상황에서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끝판왕이 나왔네요.
군대 문제.
군대 나왔어, 군대.
네.
할 말 많으신가요?
네? 저요? <laughs> 저는 다녀왔죠.
다녀오셨나요? 아유.
다녀오는 기간에 여자친구가 있었나요?
아, 예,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마디 해주세요.
오. 감사합니다.
곰신 친구들이 엄청 많아요. 제 나이 때 또래 애들이 지금 군대를 가다 보니까 맨날 싸워요. 그리고 이게 끝나면 또 한 일주일 있다가 나 헤어질까? <laughs>
네, 보통
주기적이군요.
되게 많이 싸우더라고요.
음,
뭔가 서로가 지치고 있는 상황이라면 저는 솔직히 끝이 보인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내가 널 기다려주고 있는 거야 라는 마인드가 이미 깔려 있다면 그럼 거기서부터 틀어지는 거예요.
음.
왜냐면 그렇게 된다면 진짜 외박을 나왔을 때 남자가 무조건 절대적으로 맞춰야 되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아닌 거잖아요.
뭔가 보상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은 네.
그런 보상 심리가
그래서 저는 약간 군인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연애를 할 때 약간 자기만의 시간을 보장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사전에 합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이번엔 나는 4박 5일 휴가가 잡혔다. 너는 어떻게 내가 썼으면 좋겠니?
이건 진짜 서로 이해를 해줘야 되는 부분이에요.
네네.
왜냐면 군대가 그 자체만으로도 되게 힘들죠.
이게 쉽진 않죠.
<laughs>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면 뭔가 휴가를 나와서 여자친구를 만났을 때 내가 힐링을 받는다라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넌 나만 만나야 돼.
음.
뭔가 진짜 완전 구속되어 있는 느낌을 받는다면
뭘까? 그 의가 안 상하는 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런 데서 싸우는 거잖아요. 여자친구는 사실 말한 적은 없잖아요. 오빠 나 뭐 이번 휴가 나오면 오빠만 만나고 싶어 이렇게 말한 적은 실제로 없을 거 아니에요.
음, 음.
남자친구도 사실 여자친구한테 아 근데 나는 사실 뭔가 이런 것도 해야 돼서 너를 휴가 때 다 볼 수는 없다라고 말하진 않잖아요.
그렇지.
그러니까 서로 기대가 다르니까 싸우게 되는 거니까.
또 대화네요, 결론은.
네, 그걸 결국 사전에 합의를 해놓으면 <laughs> 좋은 것 같아요.
모든 것은 대화.
모든 것의 해답은 대화.
대화.
네.
대화. 그러면 휴가 계획을 같이 짜라.
네. 서로 사전에 합의가 되고 이런 걸 우리가 정했으니까 이만큼은 꼭 지키자. 그러면은 뭐 서로 서운할 일이 없으니까 싸울 일도.
결론 내주세요.
뭐였죠? 아, 예방합시다.
다음 사연
다음 사연을 병현 씨가.
아, 이거 치면 되는 건가요?
네.
안 나오는데.
안 나오는데.
더 없나요?
끝났나요?
아, 끝났어요?
끝이에요?
아.
아.
네.
다음에 봐요.
아, 이렇게 끝이 난다고? <laughs>
끝!